내가 만약에 머리숱 진짜 많고 곱슬이 정말 심하다, 정말 개곱슬이어서 매직만 진짜 주구장창했다 하시는 분들은 이 파마에 도전을 하셔도 될 것 같아요.
Like they say, tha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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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at.
빠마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어, 본격적으로 이제 아마 장마가 시작될 것 같은데 어, 장마가 오기 전 우리 빠마TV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어떻게 헤어스타일로 장마에 대해서 대비할 건지 어, 그런 부분을 오늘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어, 오늘 전해드릴 스타일은 어, 전체가 다 완전 히피펌이에요. 어제 어, 예능을 봤는데 거기에 보니까 제가 정말 너무 좋아하는 히피 하면은 가장 많이 옷 스타일부터 헤어스타일 그리고 뭐 이런 액세서리 모든 것들을 어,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로 잘 하고 다니시는 어, 공효진 씨가 바퀴 달린 집 거기에서 파마를 하고 나오셨더라고요. 너무 러블리하고 너무 예쁜 그런 스타일을 하고 나오셨는데 어, 그걸 보고 제가 다시 한번 어, 여름을 대비하는 우리 쿠헤어 고객님들 그리고 빠마TV 시청자 여러분들께 드리고 싶은 이야기가 있어서 오늘 또 이렇게 마이크를 들었습니다. 음, 먼저 일단 제가 며칠 전에 파마를 했잖아요. 어, 그 제 유튜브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머리를 사실 잘 안 감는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어, 진짜 잘 안 감거든요. <laughs> 근데 어, 일단 오늘은 파마한 지 좀 며칠 지났고요. 한 번도 안 감았습니다. 그래서 그 원래 손상이 되게 심하고 그런 모발들이 그대로 어, 적나라하게 지금 이제 이 화면을 통해서 나갈 텐데 어, 이 머리 자체가 사실 손상이 되게 심한 머리인데도 불구하고 히피펌을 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너무 마음에 듭니다. 어, 히피펌은 어, 감아도 티가 안 나고요. 안 감아도 티가 안 나고 자고 일어나도 티가 안 나고 곱슬거려도 티가 안 나고 숱이 없어도 티가 안 나고 그리고 뭔가 머리를 손질하지 않아도 티가 안 나고 묶어도 티가 안 나고 풀어도 티가 안 납니다. 그게 바로 히피펌의 장점이고요. 장마철에 가장 어, 부스스한 느낌, 정말 습한 느낌 없이 땀을 흘려도 그 머리가 내 머리인 양 그냥 다닐 수 있는 게 히피펌인 것 같아요. 어, 이제 제가 몇 가지 스타일을 보여드릴 건데요. 지금 보여드리는 스타일 자체는 다 어, 감고 났을 때, 아무것도 하지 않았을 때, 드라이를 대지 않았을 때 가장 예쁜 머리들을 지금부터 보여드릴 거예요. 어, 지금 제 옆에 나오는 이 사진의 머리는 이 고객님 같은 경우는 머리가 약간 까맣고요. 어, 자세히 보시면 끝부분이 완전히 일자는 아니에요. 끝부분을 약간 레이어를 줘서 무겁지 않은 그런 히피펌 스타일로 연출을 했고요. 어, 공효진 씨 머리보다는 약간 층이 있어요. 공효진 씨 머리는 조금 무겁게 머리 스타일을 기른 상태에서 머리를 파마를 했는데 지금 이 고객님 같은 경우는 약간 층이 있고요. 그리고 앞머리, 옆머리 라인들에 약간의 그 층을 줘서 묶었을 때, 그리고 이제 뭔가 풀어 헤쳤을 때 옆 라인이 얼굴 라인들을 좀 커버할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을 만들어준 스타일이에요. 어, 이런 고객님 머리 스타일은 히피가 강하지 않아서 그냥 내추럴하게 연출하고 싶으신 분들도 하고 다니실 수 있고요. 그리고 이제 여름에 어, 뭔가 이렇게 내가 손질을 하지 않고 그냥 다니고 싶으신 분들, 그리고 이제 이 머리는 파마가 강하지 않기 때문에 염색을 굳이 하지 않아도 머리 자체가 지저분해 보이는 느낌이 많이 나지 않는 그런 히피펌입니다. 어, 지금 스타일 자체를 어떤 사람들한테 추천을 해드릴 수 있냐면 어, 손질을 많이 필요로 하지 않는 분들이 조금 많이 하시면 될 것 같아요. 히피 파마 자체가 손질을 많이 필요로 하지 않기 때문에 많이 하고 다니지 않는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머리를 하고 다니셔도 될 것 같고요. 어, 이번에 보여드릴 스타일은 이 고객님께서 음, 한 번도 파마를 해보시지 않으셨대요. 근데 이분 머리를 하면서 제가 느꼈던 게 숱이 정말 많았어요. 정말 많았고 매직을 맨날 하셨거든요. 그리고 이제 그 모발의 힘이 진짜 강해가지고 고객님이 제일 많이 걱정했던 게 내가 히피 파마를 했을 때 내가 원래 숱이 많은데 그 머리숱이 두 배, 세 배가 되면 어떡하나, 그 점을 가장 많이 고민을 하셨어요. 그래서 파마를 하러 오셨던 당일날도 어, 머리가 정말 부해지지 않느냐에 대해서 저한테 몇 번을 물어보셨거든요. 근데 이제 파마를 하고 나셨을 때 정말 많이 놀라신 거죠. 어, 곱슬거리는 느낌이 막 엄청 심하게 나지도 않았을 뿐더러 머리가 너무 예쁘게 러블리한 히피펌이 된 거예요. 그리고 어, 숱을 조금 쳤어요. 왜냐하면 숱이 너무 많아서 머리 감고 나서 정말 이 머리를 또아리를 틀 수도 없고 묶을 수도 없고 머리가 무거워서 힘든 느낌? 그런 느낌이 많이 나실 것 같아서 어, 파마한 다음에 숱을 조금 많이 쳤고요. 머리가 많이 뜨실 수 있기 때문에 숱을 칠 때에도 어, 뜨지 않는 부분, 어, 아래쪽에서만 숱을 조금 많이 쳤고요. 전체적으로 어, 머리를 내가 이렇게 손으로 잡았을 때 무게감이나 정말 이렇게 숱이 너무 많아서 힘들다 이런 느낌이 나지 않을 정도로 숱을 쳤습니다. 볼륨감은 되게 내추럴하게 살아있지만 내가 가지고 있는 어떤 무게감들이 너무 많아서 다른 사람이 보기에도 헤비한 느낌이 나지 않는 그런 히피 파마가 완성이 됐고요. 어, 고객님이 얼굴이 마찬가지로 조금 길어 보이는 스타일이어서 옆라인에 층을 줬어요. 근데 이제 이 고객님은 약간 무게감이 너무 가볍게 밑에 층을 내버리면 모발 자체가 뜨는 모발이라서 그 부분 자체는 약간 무겁게 보일 수 있도록 만들어서 라인은 조금 무겁게 정리를 해드렸고요. 그리고 어, 이분 같은 경우 내가 만약에 머리숱 진짜 많고 곱슬이 정말 심하다, 정말 개곱슬이어서 매직만 진짜 주구장창했다 하시는 분들은 이 파마에 도전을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하시면 숱도 내추럴해 보이고 볼륨도 있어 보이고 곱슬이 자라나도 이제 내 곱슬인지 그런 부분들을 어, 알 수 없게끔 어, 매직을 계속 하지 않아도 될 수 있게끔 만들 수 있는 머리입니다. 어, 다음 머리 스타일은 지금 약간 오렌지로 염색을 하셨잖아요. 이분 같은 경우는 어, 통영으로 내려가신다고 오셨는데 길이감이나 이런 것들이 어, 지금 가슴보다 약간 더 아래선 정도로 있으신 모발이고요. 머리카락이 되게 얇아요. 그리고 어, 숱은 조금 있는데 힘이 없어서 혼자 볼륨이 안 살기 때문에 생머리로 다니실 때는 너무 이 머리가 붙어 있어서 그게 가장 스트레스이셔서 히피펌을 하셨고요. 어, 이분이 히피펌을 하실 때 제일 중점을 둔 거는 손질 진짜 안 하고 싶다고, 아무것도 안 하고 싶다고, 말리는 것도 안 하고 싶다고 하셔서 이분은 정말 감고 나서 수건으로 물기만 짜고 자연으로 말렸을 때 가장 예쁜 히피펌을 했고요. 그래서 이제 느낌 자체를 너무 강한 것도 싫어하시고 내추럴한 게 좋다고 하셨어요. 그래서 조금 굵게 넣어드렸어요. 근데 뿌리 부분까지 굵어버리면 붙는 느낌이 많이 나기 때문에 뿌리 부분은 볼륨이 많이 살 수 있도록 만들었고요. 그리고 이제 전체적인 느낌 자체는 굵게 떨어지는 그런 히피펌을 만들어 드렸습니다. 그리고 워낙에 색깔이 조금은 밝기 때문에 이 고객님은 부스스한 느낌이 같이 연출이 되더라도 이 밝은 느낌이 사랑스러운 느낌처럼 보여요. 그래서 자, 히피펌을 하실 때는 염색을 같이 해주시면 어, 느낌이 더 예쁘게 잘 사니까 그런 것들도 조금 고려를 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아, 그리고 이제 지금 보여드리는 스타일은 어, 스크류펌이죠. 어, 고객님은 약간 곱슬이 조금 있으셨고 다른 그 제 유튜브를 보시면 이 고객님 파마하는 게 나오거든요. 어, 이 고객님은 어, 외국에서 유학생활 하시면서 탈색 많이 하셨고 그리고 매직 하셨고 근데 이제 곱슬이 또 많으셨고 어, 그래서 이제 이런 모든 부분에 고민을 안고 오셨는데 어, 이 곱슬기가 시간이 지나도 조금 뭔가 안 하고 싶다라고 하셔서 머리에 파마를 해드렸는데 어, 고객님은 조금 이렇게 끝부분 자체의 컬을 강하게 넣는 것보다는 어, 약간 전체적으로 뭔가 루즈한 느낌, 아, 끝까지 약간 루즈한 느낌의 볼륨을 뽕뽕뽕 살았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스크류 펌을 했어요. 마는 방법도 완전 달라요.
어, 이렇게 그 본인이 원하는 거에 따라서 많은 방법이나 그리고 이제 뭐 색깔이나 뭐 층이라던가 이런 것들이 조금씩 달라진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어, 지금 이 마스크를 쓰고 계신 고객님은 컬이 조금 많아요. 근데 이 고객님은 조금 전체적으로 모발에 숱이 없고 죽어 보이는 게 싫으셔서 컬을 조금 강하게 그렇게 연출을 하고 싶다고 하셨고요. 앞머리가 조금 있었는데 앞머리 길이가 약간 한 이 정도 되는 그런 고객님이셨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조금은 어, 앞머리 자체를 약간 얼굴형을 커버하는 쪽으로 살짝 보이게끔 그렇게 연출이 가능하도록 만들었고, 그리고 안 말렸을 때도 볼륨이 역시나 어, 많은 스타일을 어, 추구하셨는데 고객님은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길이가 상당히 길어요. 그리고 아랫부분에도 약간의 층이 존재합니다. 어, 근데 길이감을 약간 안 자르고 싶어서 조금은 이제 더 길게 연출을 하게끔 만들어서 히피펌을 한 거고요. 지금 이 베이지색 블라우스를 입으신 고객님 보이시죠? 아, 지금 이 고객님 같은 경우도 컬이 조금 있긴 하지만 고객님은 손질을 어느 정도 하시는 고객님이어서 어, 물결 느낌의 히피펌을 해드렸어요. 내가 손질을 조금 하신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이런 느낌의 히피펌을 하셔서 어떤 날은 그냥 내추럴하게 흐르는 느낌, 컬 있게 하는 느낌 하고 다니시고, 어떤 날은 물결을 잡아서 조금 이렇게 더 세련된 이미지를 연출하셔도 될 것 같아요. 히피는 내추럴이죠. 내추럴한 느낌이 좀 강하게 나고요. 지금 이렇게 물결 느낌을 만들게 되면 내추럴보다는 탱탱하게 있어 보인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어, 지금 여기 보이시는 앞머리 있으신 고객님 같은 경우는 앞머리가 너무 일자로 들어가면 예쁘지가 않아서 그 부분에 살짝 S컬을 넣어드렸고요. 이분도 지금 탈색을 좀 하셔서 모발이 정말 거의 퇴짜 맞고 오셨던 고객님인 거 아시죠? 어, 이분의 머리 같은 경우는 고객님이 워낙에 마르고 목도 되게 길어 보이고 얼굴이 말라 보이는 스타일이어서 끝부분이 레이어가 많아서 조금 어, 길게 떨어지면 더 말라 보이는 느낌이 나서 고객님 머리 끝은 일자로 만들었고요. 그리고 전체적으로 조금 이렇게 두피 있는 부분이 붙었기 때문에 뿌리를 많이 살리는 그런 히피펌을 내추럴 히피펌. 그리고 보시면 선들이 하나하나 살아있죠. 뭉쳐 보이는 느낌이 안 나죠. 이런 것들은 약간 물결이나 이런 것보다는 조금 이렇게 선이 살아있는 내추럴 히피펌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것도 되게 고객님들이 많이 좋아하시는 그런 스타일이고요. 그리고 지금 이 파마 좀 강하게 하신 분, 어, 스누피 티셔츠를 입고 계시는 고객님은 뿌리까지 조금 많이 살고 싶어 하셨고, 이분 또한 모발의 힘이 많지가 않아요. 이분은 묶었을 때 진짜 예쁜 스타일이에요. 모발 자체 컬이 위에서부터 탱탱하게 나와서 묶으면은 볼륨감이 정말 최강으로 살아있는 그런 히피펌이고요. 어, 묶었을 때 또 예쁜 느낌이 날 수 있도록 옆라인 얼굴 딱 그 떨어지는 턱선까지 딱 만들어 주시면 얼굴형도 예뻐 보이고 묶었을 때 포니테일 할 때 진짜 예뻐 보이는 그런 머리 형태가 나온답니다.
어, 그리고 지금 이제 보이는 이 고객님의 뒷모습이 보이시죠? 이분은 약간 컬이 약간 옛날 한 육십 년대, 칠십 년대 미국의 그 히피들이 하고 다니는 그런 머리 느낌? 그걸 생각하고 만들어 드렸거든요. 그래서 이제 머리 끝부분이 컬이 강하지 않고 어, 늘어져 있어요. 이분도 이제 뿌리부터 끝까지 약간 내추럴하게 컬을 만들어 드리고 싶었고요. 이분은 숱이 조금 많으셨어요. 근데 이제 히피펌을 할 때 숱이 많다고 해서 얘네들이 어, 볼륨이 막 엄청나게 살거나 그렇지 않거든요. 그런 부분은 전혀 걱정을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어, 여기 이 스트라이프 가로 줄무늬 입고 오신 고객님도 손질을 조금 하시는 고객님이시죠. 어, 이분 같은 경우도 전체적인 느낌 자체는 어, 물결로 연출이 가능하고 그리고 히피로도 가능한 그런 스타일을 만들어 드렸고요. 물결처럼 연출이 가능한 스타일을 하고 싶다라고 하시면 이런 분들은 약간 굵게, 그리고 이렇게 이 물결 느낌처럼 이렇게 딱딱딱 찝을 수 있는 그런 선들을 만들어 드려요. 그래서 저희는 그 베이스를 깔아드리면 고객님들께서 잡는 거예요. 어, 내가 손질을 아예 못한다라고 생각하시면 이런 히피펌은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이 파마도 되게 많이 하시는데 이 노란 티셔츠의 고객님 같은 경우는 어, 진짜 굵게 말았는데 모발 자체가 힘이 강하고 컬이 좀 연출이 잘 되는 그런 모발이세요. 근데 이런 것들도 디자이너가 파악이 안 된다라고 하면 거기에 맞춰서 롤을 쓸 수가 없습니다. 이분은 되게 굵게 말았는데 자기 혼자 되게 잘 되는 스타일, 손질 많이 하지 않아도 혼자 뿅뿅뿅 되는 그런 스타일이에요. 어, 이분 같은 경우는 모발 끝이 어, 약간은 어, 뾰족한 것보다는 모발 끝이 약간 무겁게 떨어지는 느낌이 이 고객님한테 어울릴 것 같았고, 모발이 그런 거를 다 소화할 것 같아서 약간 굵게 떨어지는, 그리고 아랫부분도 무겁게 떨어지는, 그렇지만 사실 숱은 쳤습니다. 왜냐하면 숱이 되게 많았거든요. 숱을 친다고 해서 머리가 다 가벼워 보이는 게 아니에요. 숱을 쳐도 모발 자체 끝부분을 어떻게 연출을 할 수 있는 그 가이드라인을 만드느냐가 디자이너의 힘입니다. 지금 제가 이렇게 여러 가지 스타일을 보여드렸고, 마지막으로 보여드리는 스타일은 어, 저희 샵에서 정말 머리를 많이 하는 어, 그 유튜버인데요. 어, 뮤즈님이시라고 많이 하시는 고객님인데 이 머리 사진 보고도 진짜 많이 오시거든요. 어, 뮤즈님은 지금 아직도 파마하신 지 정말 오래됐, 오래됐는데 아직도 풀어지지 않고 머리를 잘 가지고 계시는데, 앞머리 라인 이런 것들에서 고객님 사진을 보시면 어, 되게 율동감이 있잖아요. 이 율동감은 그냥 만들어지는 게 아니에요. 옆 라인에 율동감을 주기 위해서 옆 라인을 율동감을 만들어주는 라인을 만들어 주셔야지 이렇게 앞머리도 살아있고 옆 라인도 살아있는 그런 율동감이 연출이 된답니다. 층을 얼마나 낼 것인지, 그리고 볼륨을 얼마나 줄 것인지, 옆 라인을 내가 얼마나 얼굴을 커버할 것인지, 이런 모든 것들은 히피 파마로 뭐 늘어지게 아니면 강하게 다 가능하답니다.
이 여름을 어, 땀과 함께 그리고 습함과 함께 우리가 이제 보내야 되잖아요. 이럴 때는 묶어도 더워요. 그렇지만 어떻게 묶느냐, 어떻게 연출하느냐는 어, 여러분들이 어떤 파마를 하느냐에 따라서 달라집니다. 어, 매직을 할 것인지 아니면 붙어있는 머리를 할 것인지 아니면 요즘 진짜 뭐 많이 하는 뭐 바디펌이나 이런 것들, 밑에만 C컬, S컬 많이 하시잖아요. 그런 것들도 좋지만 오늘 제가 여러분들한테 어, 보여드리고 싶은 부분은 어, 여름을 쉽게 날 수 있는 그런 히피펌들을 어, 소개해드리고 싶었습니다. 어, 이 영상을 보시고 여러분들이 여름을 어, 신나고 즐겁게 어, 잘 보냈으면 하는 마음입니다. 그럼 우리 다음에 또 만나요.